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작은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30대 여성입니다. 입시 전문은 아니라서 학생 수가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입소문이 나서 저 하나 먹고 사는데 크게 문제는 없네요. 친정 부모님은 그러지 말고 지금이라도 하고 싶은 공부가 있으면 외국에 나가는 게 어떻겠냐 하시지만 그러고 싶은 마음도 크지 않고요. 아무튼 오늘은 아이들이 학교에서 체험학습을 가는 날이라 학원도 쉬기로 했어요. 그래서 모처럼 시간도 났겠다. 게다가 새해잖아요. 그래서 겸사겸사 지난 일은 털고 간다는 마음으로 제 과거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주세요. 어려서부터 경제적으로 넉넉한 환경에서 자랐지만 제가 대학에 들어가자 친정아버지가 이제 용돈은 스스로 벌어쓰라 하셨어요. 학비를 비롯해 학업에 필요한 게 있다면 얼마든지 지원해주겠지만 친구들하고 어울린다거나 저를 꾸미는 비용은 직접 벌어쓰라는 뜻이셨죠. 처음엔 솔직히 청천벽력 같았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막 20살 되었지, 원하던 대학에 합격도 했지. 한마디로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즐겁게 놀고 싶은 마음뿐이었거든요. 하지만 저희 아버지께선 한다면 하시는 분이고 한번 뱉으신 말은 어떻게든 지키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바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친구의 소개로 바로 과외를 할 수 있었죠. 그런데 그렇게 과외를 해보니까 가르치는 일이 제 적성에 맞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그 길로 진로를 잡고 대학교 2학년 때부터는 학원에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참고로 주변에서는 그럴 것 같으면 차라리 임용고시를 보는 게 어떻냐 하기도 했지만 저는 언젠가 제가 하는 일을 사업화시키고 싶은 욕심도 있었기에 학원으로 노선을 잡았던 거예요. 그런데 어느덧 세월이 흘러 제 나이 33이 되었을 때 소위 사람들이 말하는 현타가 왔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어느새들 그렇게 결혼하고 애 낳고 참고로 시집 안 간 친구들도 많았지만 저는 비혼은 생각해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친구들은 별로 눈에 들어오지 않았네요. 아무튼 그때 친구 중 하나가 자기는 자기 남편을 결혼정보회사를 통해서 만났다며 저도 그런 회사에 한번 등록을 해보면 어떻겠냐대요. 그러면 쓸데없이 시간 낭비는 안 해도 된다면서 말이죠. 그리고 그땐 그 친구가 저를 소개하면 소개비를 받는다는 건 꿈에도 상상을 못했기에 그저 친구가 정말 저를 걱정해서 해주는 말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친구만 믿고 친구가 소개하는 회사에 등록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제는 과거가 되어버렸지만 남편을 만나게 되었지요.
첫 만남에서 제가 10분 일찍 약속 장소에 도착했는데 남편은 저보다 더 일찍 나와 있었어요. 별거 아닌 것 같았지만 기분은 좋대요. 뿐만 아니라 저는 취미로 기타를 치곤 했는데 남편이 기타에 대한 지식이 해박하더라고요. 이때만 하더라도 업체를 통해 남편이 미리 제 취미생활을 알고 나왔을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어요. 그저 저랑 관심사가 비슷하고 그래서 그쪽으로 아는 게 많은 거라고만 생각한 거죠. 아무튼 덕분에 식사하는 내내 대화가 끊이질 않았으니. 그리고 그날의 호감이 만남으로 이어져 저희는 결혼까지 약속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결혼식까지 딱 2주를 남겨놓은 시점에서 남편이 미안하다며 충격적인 이야기를 꺼냈어요. 그건 바로 남편이 저와 상의도 없이 주식을 해서 결혼자금으로 준비해놨던 1억을 전부 날렸다는 거였죠. 처음엔 멍했어요. 방금 내가 무슨 이야기를 들은 건가? 현실감이 없었다고 해야 할까요? 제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런 거냐고 화를 냈더니 그래도 자기가 남잔데 반반 결혼은 좀 모양이 빠지는 것 같아서 그랬다는 거예요. 어이도 없고 황당해서 뭐라고 할 말도 마땅히 떠오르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유치하고 단순한 남편의 사고방식에 정말 크게 실망하기도 했고요. 하지만 결론부터 말하자면 파혼은 하지 못했어요. 가족, 친구, 지인들은 물론이고 제 수업을 듣는 학생들까지 모두가 제가 결혼한다고 알고 있는데 어떻게 파혼 이야기를 꺼내야 할지 생각만 해도 눈앞이 캄캄했거든요. 그래서 너무나 한심한 결정이었지만 그냥 안고 가기로 했네요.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도 할 수 있는 거고 범법 행위를 한 것도 아니니 돈이야 다시 벌면 되니까 사람의 됨됨이만 보자, 마음씨만 보자. 나름대로 어떻게든 합리화를 시키면서 저 편한 대로 생각하기로 했던 거였죠. 그래도 그때는 남편이란 인간에 대해서는 나름대로 믿음과 확신은 있었거든요. 적어도 인간 됨됨이는 괜찮은 사람이라고요. 물론 친정부모님은 크게 반대하셨습니다. 요새 이혼하고 잘 사는 사람도 얼마나 많은데 파혼 그까짓 게 대수냐면서 저더러 정신 차리라고요. 그런데 저는 평생 친정부모님께는 자랑스러운 딸이고 싶었고 유치하지만 솔직히 누군가에게는 부러움의 대상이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모님의 반대를 무릅쓰고 원래대로 결혼을 강행했습니다. 하지만 능력이 없어서 신혼집도 결국엔 친정부모님이 마련해 주셨죠. 돌이켜 생각할 때마다 자랑스러운 딸은커녕 참으로 못난 딸이었네요. 그리고 이후로 한동안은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결혼 생활이었습니다. 종종 생각지도 못한 남편의 모습에 놀라는 일도 있었고 연애 때와는 달리 부딪히는 일도 종종 있었지만 이 모든 게 서로에게 맞춰가는 과정이라 여겼죠. 하지만 결혼한 지 2년째 되던 해 친정아버지께서 쓰러지시면서 제 일상도 제 믿음도 전부 다 순식간에 무너지기 시작했네요.
사장실에 쓰러져 있던 친정아버지를 직원이 발견해 병원으로 옮겼고 여러 가지 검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검사 과정에서 쓰러지신 이유는 단순히 과로 때문으로 밝혀졌지만 진짜 문제는 친정아버지가 위암이셨다는 거였죠. 거기다 암의 위치와 상태가 안 좋아서 다른 장기로 전이 가능성이 높으셨기에 흔히들 생각하는 복강경 수술이 아니라 개복수술로 위절제까지 하셔야 됐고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남편이 보여준 반응은 황당하기 짝이 없었어요. 기껏 한다는 소리가 오해하지 말라면서 그럼 자기 부모님이 투자하신 5천만 원은 어떻게 되는 거냐고 물었으니까요. 남편과 결혼할 때부터 시부모님께서 저희 친정 부모님이 하시는 사업에 투자를 하고 싶다며 큰 관심을 보이셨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사업이라는 게 돈이 오가는 일이다 보니 친정 부모님은 그럴 생각이 전혀 없으신 눈치셨어요. 그랬더니 저희가 결혼한 지 1년쯤 돼가던 무렵부터 시부모님이 서운하네 어쩌네 하시며 또다시 투자 이야기를 꺼내시는 거예요. 그 무렵 친정아버지 사업이 잘 풀려서 큰 집으로 이사도 하시고 차도 바꾸시고 그러셨는데 아마 남편을 통해서 시부모님 귀에도 이 이야기가 들어간 모양이었죠. 하지만 친정부모님이 하시는 사업은 어디까지나 친정부모님의 소관이셨기에 시부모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시건 제가 할 말은 없었습니다. 그러자 급기야는 남편이 저희 친정부모님께 직접 말씀을 드렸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결국 굳이 필요한 돈도 아니었는데 투자라는 이름으로 시부모님으로부터 5천만 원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매달 50만 원씩 보내드리게 되었는데 솔직히 무슨 돈 빌려서 이자 갚는 것도 아니고 말 그대로 생돈을 뜯기는 상황이었으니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까지 해드리지 마시라니까 사위 용돈 준다 생각하고 보내는 거니 너무 신경 쓰지 말라시대요. 그리고 이러면 저도 좀 귀하게 대해주지 않겠냐 하시면서 말해요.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라도 얼마씩 들어가니까 시부모님이 저를 붙들고 더는 니네 집이 어떻고 니네 부모가 어떻고 그런 말씀은 안 하시긴 했지만 그래도 내내 마음이 편치는 않았네요. 그런데 친정아버지가 위암 판정을 받고 나니 남편이란 작자가 대뜸 그럼 자기 부모님이 투자하신 5천만 원은 어떻게 되는 거냐며 사람을 들들 볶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친정아버지한테 말씀드려서 돌려준다니까 누가 돌려받자는 거냐면서 그래도 50만 원씩 들어오다 안 들어오면 시부모님이 당황해 하실 것 같다. 그래놓고 또 다음 날은 그래도 불안하니 돌려달라. 하루에도 몇 번씩 변덕이 죽을 듯 하면서 사람 성질을 건드는데 정말 죽겠더라고요. 하지만 더 열받았던 건 그런 와중에 또 기어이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저 몰래 친정 부모님을 찾아가 저한테 했던 것처럼 돈 타령을 했던 모양이에요. 황당한 건 친정아버지가 편찮으시게 되셔서 투자가 진행되지 못하는 거니까 1년치 이윤을 미리 더해달라며 총 5,500만 원으로 돌려달라고 했다나요? 남편과 시부모님의 경우 없고 되먹지 못한 셈법에 친정아버지가 정말 이골이 나더라며 그날 오후에 바로 계좌로 5천만 원만 보내주셨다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두 번 다시 투자니 뭐니 말도 꺼내지 말라 하셨다는 거예요. 한편 친정아버지의 병세는 눈에 띄게 호전되고 있었지만 아버지는 느끼신 바가 많으신 듯 했어요. 친정어머니가 하루아침에 혼자 될 수도 있다는 그런 걱정도 하게 되신 듯 했고요. 그러더니 하루는 저를 불러 하시는 말씀이 사업을 정리하고 싶으시다대요. 사실 마음 같아선 저에게 물려주고 싶지만 저는 아버지 사업에는 영 흥미가 없고 제가 하고 있던 일을 워낙 좋아하는 게 눈에 보이니 어쩌겠냐 하시면서요. 그리고는 앞으로는 어머니랑 전국 방방곡곡 산 좋고 물 좋다는 데 여행 다니며 좋은 거 먹고 재밌게 살고 싶으시다는데 그걸 어느 자식이 반대하겠어요? 제가 정말 잘 생각하셨다고 그렇게 하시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친정아버지께서 그렇게 되면 너한테 재산 많이 못 물려줄지도 모르는데 괜찮냐 물으시는 거예요. 깜짝 놀란 제가 한 푼도 안 물려주셔도 된다고 이만큼 키워주시고 뒷바라지 해주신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니까 그런 말씀 마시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알게 된 남편이 저더러 사업장을 물려달라고 하라는 겁니다. 제가 싫으면 자기가 이어받겠다고 그리고 저희 친정 부모님 돌아가실 때까지 자기가 극진히 부양하겠다면서 말이죠. 솔직히 그런 남편의 말에 100% 신뢰가 갔던 것은 아니에요. 연애 때만 하더라도 성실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막상 결혼하고 옆에서 지켜보니 이리 뺀질 저리 뺀질 눈에 보이는 술을 쓰는 게 하루 이틀이 아니었고 집에서 새는 바가지가 바뀌라고 괜찮을 리 없었죠. 그래서 전 처음에 남편의 그런 제안을 거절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사업이 제 거냐 어쩌냐 하더니 기어이 또 자기 발로 제 친정 부모님을 찾아가서는 자기를 믿고 사업을 물려달라 뭐 그런 소리를 했던 모양이 돼요. 그리고 사업 접기를 영 아까워하시던 친정아버지께선 애걸복걸하는 남편이 나름대로 어떤 대안책처럼 느껴지셨던 건지 친정아버지께서 남편에게 다니던 회사 2주 안에 정리하고 출근하라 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땐 정말 뒷목 잡고 쓰러진다는 게 이런 기분인가 싶더라고요. 그런데 더 황당한 건 그렇게 남편이 제 친정아버지 회사에 출근을 시작하고 나서 어머님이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다 키워놓은 아들을 저희 집에서 가로채 갔다며 속상하네 억울하네. 게다가 주변 친척분들에게는 저희 친정아버지 사업을 남편이 물려받기로 다 얘기가 되었다며 아들 없는 저희 집에서 횡재했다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고 다니셨더라고요. 그런데 솔직히 남편이 일이나 잘했으면 모르지만 그것도 아닌 듯했습니다. 친정아버지께서 저더러 너는 네 남편이랑 얘기하다 보면 속 안 터지냐 하시는데 그 한 문장에서 정말 많은 게 느껴졌을 정도니까요. 그래서 제가 왜 그러시냐, 무슨 일이라도 있었냐니까 일을 시키면 배워서 할 생각은 안 하고 어떻게든 요령 피울 궁리만 한답니다. 그래서 누가 뭐라고 좀 하면 남자가 돼가지고는 텃세를 부리네 어쩌네 하면서 꽁에 있고 직원들이 사장사위가 벼슬이냐 그 비위도 맞춰야 하냐며 원성이 자자하다대요.
그리고 그날 밤 퇴근한 남편을 붙들고 회사 생활은 어떠냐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다렸다는 듯이 뭐 자기가 이렇게 지켜보니까 회사 돌아가는 방식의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희 친정아버지가 마음이 약하신 건지 그렇게 안 봤는데 고과사 구분을 못 하시는 것 같다며 자기가 보기엔 아무 능력도 없으면서 월급만 따박따박 가져가는 직원들이 너무 많다고 죄다 모가지를 잘라야 하네 어쩌네 하는데 기도 안 차서 제가 남편더러 당신도 그런 우리 아버지 성격 덕분에 다닐 수 있게 됐다는 생각은 안 드냐 했어요. 그랬더니 저더러 뭘 모르면 가만히 있으라나요? 하지만 남편의 막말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고양이에게 생선가게를 맡긴 게 아닐까 하는 걱정이 들었지만 동시에 남편 또한 저희 친정아버지에게 살뜰히 잘하는 모습을 보였기에 긴가민가 하던 때였는데 하루는 제가 몸이 안 좋아 좀 일찍 들어오게 되었어요. 그리고는 씻고 어쩌고 하는 것도 귀찮아 바로 침대로 직행해 그냥 기절하듯 잠이 들었죠. 그런데 얼마나 시간이 흘렀는지 현관 도어락 열리는 소리와 함께 남편의 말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아는 체라도 하려고 나가려는데 남편이 뭐가 그렇게 재밌는지 웃으면서 한다는 소리가 얼마 안 남았어요 하더니 일단 회사 사람들 다 내 편으로 만들고 나면 밀어내야지. 죽을 때까지 어떻게 기다려요? 그러대요. 순간 온몸에 소름이 쫙 돋는 게 비록 상대가 누군지는 알 수 없었지만 제가 들었다는 걸 남편이 알면 안 되겠다는 생각만 퍼뜩 들어 침대에서 정말 온 힘을 다해 자는 척을 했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두런두런 말소리가 이어지다 전화가 끊어지더니 이내 안방문이 열렸고 거의 동시에 남편이 아씨 하면서 저를 발견한 듯 했습니다. 저는 그제서야 자다 깬 것처럼 남편을 향해 이제 왔냐 했고요. 티를 안 낸다고 안 내긴 했지만 정말 심장은 터질 것 같았어요. 남편은 뭔가 꺼름직한 표정으로 절 보더니 아니다 하고는 곧장 씻으러 갔고 저는 무슨 스파이라도 된 것 마냥 남편의 핸드폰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소름 끼치게도 남편의 통화 상대는 어머님이셨어요. 하지만 남편이 언제 화장실에서 나올지 모른다는 생각에 통화 내용은 일단 제 핸드폰으로만 보내놓고 다시 침대에 누워 자는 척을 했죠. 그리고 지옥 같은 밤이 지나고 이튿날 남편은 다름없이 출근을 했고 저는 그제서야 남편과 어머님의 대화를 들어볼 수 있었는데 내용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어머님은 남편에게 저희 집에서 아주 당신 아들을 머슴부리듯 한다며 재수없어 죽겠다 난리셨고 그런 어머님께 남편이 한다는 말은 적당히 저희 친정아버지 비위 맞춰드려 환심을 사고 이후로 아버지를 몰아내서 회사를 차지하겠다. 그러면 그때부턴 어머님한테 한 달에 100만 원이 뭐냐 200, 300도 드릴 수 있다. 어머님이 저는 어쩔 거냐 물으시니 사람들 보는 눈이 있으니 사업 뺏고 몇 년 살다가 성격 차이 뭐 그런 이유로 이혼하자 하면 지가 별 수 있겠냐고 그러는데 정말 당장이라도 심장이 터질 것 같았고 어째서인지 눈에선 눈물이 주룩주룩 흐르더라고요.
그리고 무려 이틀 동안 저는 남편의 가증스러운 면상을 보면서 이 일을 어찌할지 고민에 고민을 거듭했습니다. 경찰에 신고를 해야 하나, 그냥 내가 먼저 이혼하자고 해야 하나. 하지만 결국 저는 제 나름대로 눈에는 눈 이에는 이를 시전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남편에게 적당한 핑계를 둘러대며 양가 부모님을 모시고 식사 자리를 마련했죠. 어머님은 벌써부터 당신 아들이 사장이나 된 줄 아셨는지 있는 대로 콧대가 높아져 계셨는데 아마 모르는 사람이 봤으면 어머님 아들이 저희 가족 먹여 살리는 줄 알겠더라니까요. 한편 어느덧 분위기가 무르익어 갈 때쯤 제가 사실 양가 부모님을 모신 데는 다 이유가 있다 하고는 남편 앞에 서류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남편은 영문을 모르겠다는 표정으로 저를 잠시 보더니 무슨 김칫국을 처마셨는지 이거 뭐 계약서 같은 거냐며 싱글벙글 봉투를 열어보더라고요. 하지만 그 서류 봉투 안에는 제가 먼저 작성한 이혼신고서가 들어있었어요. 당연히 남편 얼굴은 이미 잿빛이 되어서는 이게 지금 뭐 하자는 거냐대요. 어른들까지 다 모셔놓고 이게 무슨 짓이냐며 말이죠. 그래서 제가 제 핸드폰에 있던 어머님과 남편의 통화를 틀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내 어머님과 남편은 저더러 끄라며 난리가 났고 아버님과 저희 친정 부모님 표정은 있는 대로 심각해졌지요. 제가 남편더러 내가 이 내용을 듣고 얼마나 소름이 끼쳤는지 아냐고, 그런데 내가 너랑 살고 싶겠냐 했습니다. 친정아버지께서도 머리 검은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니라더니 당신이 아주 헛짓거리를 했다며 크게 노하셨고요. 그리고 당연한 결과로 친정아버지가 남편을 해고하셨어요. 남편이 억울하다 자기의 능력만 봐달라 그러며 매달렸다는데 친정아버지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 콧방귀가 다 나오셨다네요. 그런데 문제는 친정아버지 회사에서 잘리고 나니 남편도 눈에 뵈는 게 없었는지 더더욱 이혼은 못 해주겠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소송했고 1년 만에 이혼했네요. 다만 법이라는 게 남편이 어머님하고 그런 통화를 했을 뿐이지 그렇다고 직접적으로 저희 친정아버지한테 어떤 위해를 가한 것은 아니라 그에 대한 책임을 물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황당했지만 나라법이 그렇다는데 제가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도 소송 자체는 제가 승소하여 이혼하게 되었으니 그걸로 만족하는 수밖에 없었네요. 그런데 그렇게 이혼하고 나서 반년쯤 지났을 땐가 남편에게 연락이 왔어요. 어이없게도 한다는 소리가 이제 이혼해서 완전히 남남이니까 자기가 다시 저희 친정아버지 회사에 이력서를 넣겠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한때 자기를 정말 사랑했던 게 사실이라면 눈 딱 감고 자기 좀 뽑아주라고 친정아버지한테 말 좀 해달라면서 자기가 집에 있으니까 어머님이 너무 속 터져 하신다고 저더러 어머님 성격 잘 알지 않냐면서 좀 도와달랍니다. 정말 황당하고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뻔뻔한가 싶더라고요. 그리고 물론 그런 소리를 듣고 제 마음이 흔들렸을 리가 있나요? 미치려면 곱게 미치라고 그랬습니다. 사람이 더 이상 잃을 게 없으면 염치고 체면이고 그런 것도 없나 보죠? 정말 사람 달리 보이더라니까요. 뭐 어쨌든 지 인생 시궁창처럼 살든 말든 제 알바는 아니니 더는 연락 같은 거 안 해줬으면 좋겠네요. 당분간은 뭐가 됐건 간에 저 스스로 제 자신을 돌보며 지낼 생각입니다. 사람 보는 눈도 좀 기르고요. 그리고 그렇게 건강히 지내다 보면 또 어떤 식으로든 행복이 찾아와 주겠죠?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